삼백육십오 일 묵상 구월 사일 오늘을 위해 사십시오. 인생에서 성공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를 망각하는데 아주 놀라운 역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래, 난 많은 실수를 했어. 하지만 그것을 되돌릴 수 없어. 내가 남은 생애 동안 그 일에 집착할지라도 달라질 것이 없어. 나는 과거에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 지내게 할 거야. 그 결과 그들은 결정을 내리고 나서 그것에 관해 밤새도록 염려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뒤를 돌아보지 않, 않고는 못 배기는 사람은 계속해서 자지 않으며 내가 왜 그 일을 했지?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에너지를 소진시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더 많은 실수를 저질러서 염려의 악순환을 되풀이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내가 이런 실수를 저지르고 있으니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되지? 이 불쌍한 사람은 이미 낙담하고 좌절합니다. 이 모든 문제에 대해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해답은 이렇습니다. 어리석지 말라. 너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 이미 지나간 일이나 미래 일을 염려하라. 염려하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마라. 여기에 오늘이 있다. 오늘을 최대한으로 살아라. 오늘 우리를 도우신 그 하나님께서 내일도 동일하시며 도우실 것이다. 안타깝게도 일부 사람들은 이 문제에서 실패하는데 왜냐하면 항상 하나님을 앞지르려고 애쓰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그들은 항상 앉아서 자신에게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내일이나 한 주간 또는 일 년 동안 내게 하라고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요구하실까? 이것은 전적으로 잘못입니다. 하루하루를 사십시오. 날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십시오. 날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행하십시오. 당신은 날마다 매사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배워야 하며 절대로 그분보다 앞서가려고 애쓰지 않아야 합니다. 아멘.